안녕하십니까. 믿기 힘든 가격 2천만 원으로 동해바다 옆에 나만의 땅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양양 인구해변 산분거리에 위치한 동해안 유일의 2천만 원대 알짜배기 소형 토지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이 토지의 가격은 단독 2천만 원입니다. 동해바다 인근에서 유일하게 2천만 원대에 매입이 가능한 기적적인 가격입니다. 33평이라는 초소형 필지로 관리 부담이 적고 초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마을 도로변에 붙어 있어 접근성도 뛰어난 나대지 형태의 토지 매물입니다. 인구해변까지 차량 3분 거리, 주말마다 해변을 즐기고 이 33평 땅에 컨테이너나 이동식 주택을 놓아서 나만의 소형 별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바닷가 인근의 개인 캠핑장으로 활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 7번 국도 2분, 하조대 IC 10분 거리라 접근성도 완벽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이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양양 지역의 지속적인 관광 수요 증가에 따라 미래가치 상승도 기대가 됩니다. 속초 시내와 강릉 시내까지 30분 거리라서 생활 인프라 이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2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동해안 소액 투자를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럼 오늘 이 기적적인 토지 현장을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춰봐 드리는 도로는 마을 안길입니다. 좁은 공간은 대략 한 3m, 그 다음에 지금같이 주변에 주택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들은 6m 이상씩 나오니까요. 차량 이동하면서도 피항할 수 있는 공간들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편으로 비춰봐 드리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지금 도로의 좌측편 위치입니다. 그리고 저기 12시 방향에 교각이 있는데 저거는 이제 동해고속도로이고요. 자, 오늘 토지 마을 안길에서 지금 좀 수풀이 있기는 하지만요, 이쪽으로 해서 진입을 할 수 있게끔 되는 토지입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 보면 자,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고요. 풀이 있기는 하지만 뭐 풀은 예초기로 잠깐만 돌려도 금방 사라질 정도의 풀입니다. 내려오시게 되면 이렇게 경작지 논이 있는 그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고요. 이 토지마저도 두 필지로 나눠서 소형 필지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동해 바다까지는 이곳에서 차량으로 한 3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먼 산들도 산세가 그리 세지 않고요. 유하게 흘러가고 그 다음에 앞쪽에도 가까이에 넓은 하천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와의 접근성도 좋고요. 동해 바다까지의 거리감도 좋은 곳입니다. 아래쪽에서 지금 비춰봐 드리면 도로가 좀 위쪽에 있죠.
이거는 이제 토지 계약이 되면 이쪽 토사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바닥 높이를 조금 올릴 계획입니다. 체류용 쉼터 부지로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소형 주택을 짓는다든지 어떤 행위를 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을 정도는 매도인 쪽에서 정리를 해주는 조건이니까요. 부담 없이 한번 검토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주 가을 햇살이 따사로운 양양 지역입니다. 자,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해안 인근 유일한 2천만 원대 토지, 개인 캠핑장과 소형 주택 부지로 활용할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은 블로그에 정리해 둘 예정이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 확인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끝으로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